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경계석의 달인들을 모셔봤습니다. 갖다 붙이려고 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대충 갖다가 근처에다 놓으면 반장님들이 땡기고 밀고 해서 딱딱 맞추니까 이걸 뭐 경계석을 맞춘다고 앞뒤로 막 밀고 스윙을 해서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딱딱 맞죠. 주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서 줄 때 이걸 맞추려고 할 필요 없어요. 반장님도 손에 가까이만 줘주고 놓기만 하면 반장님들이 딱 맞춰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이 차분하게만 하시면 됩니다. 차분하게. 놓으면 알아서 딱 맞춰 놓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냥 근처에다 놓으면 반장님들이 이렇게 딱 맞춰서 딱딱 맞춰서 배열합니다. 내가 가서 딱딱 밀어서 맞추려고 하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. 딱 맞추게 그냥 갖다 놓기만 하면 돼요. 근처에다 그냥 갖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